이 문장을 해석해보자. 우리말로 옮겼어. 이게 해석이니? 착각하면 돼. 이건 해석이 아니라 번역이야. 해석은 반드시 이해가 수반이 돼야 돼. 이 단순 번역을 해석으로 착각하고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영어가 뜻대로 되지 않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야. 영어가 어렵다? 그 원인은 번역을 해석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거. 이번 방학 동안 반드시 영어를 마스터해야 되고 문장을 이해하는 법을 공부를 해야 돼. 그렇다면 이해란 무엇인가? 묶어서 생각하기. 즉 카테고리야. 흔히 범주화라고 하는 거야. 어떤 문장을 봤을 때 그 소재에 대해서 좋다고 하는지 나쁘다고 하는지 혹은 같다라고 하는지 다르다고 하는지 이걸 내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이해야. 쌤은 풀, 마, 동차라고 하지. 좋은 거 플러스다. 나쁜 거 마이너스다. 같다 동일성, 다르다 차이성. 이 풀마 동차로 모든 문장을 다 이해할 수 있어. 올해 이비에스가 너무 중요하니까 이비에스 사례로 보여줄게. 동사 체크 잘해야 돼. 동사 앞에 주어에서 소재가 나와. 자율주행 이야기야. 그럼 얘가 어떠한지 너희가 서술해서 이해를 해야 돼. 좋은지 나쁜지 신뢰할 수 있대. 믿음이 가. 좋은 거지. 얘는 플러스. 자율주행 플러스를 이야기하고 있구나. 이게 완벽한 해석이야. 이거는 번역이고 이게 해석이다. 이걸 뽑아내기 위해서 번역을 하는 것이지. 얘가 주가 돼서는 안 돼. 다시 동사 체크 잘하고 서술해서 이해를 해야 돼. 결코 분명하지가 않대. 명확하지 않은 거야. 좋니 안 좋니? 당연히 안 좋지. 마이너스야. 이 브레인에 관한 이해. 아, 브레인을 이해할 때 있어서 마이너스구나. 이걸 뽑아내야 된다고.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는 대다수가 좀 익숙해. 그런데 동일성이냐 차이성이냐 이건 대다수가 놓치고 있어. 논리학의 정수이자 글쓰기의 가장 핵심이라 볼 수 있다. 지금 철학이 어떻대? 구분하지 않는데. 다 똑같이 생각한다는 거야. 이게 플러스이니? 혹은 마이너스이니? 풀마가 아니지. 그럼 이때 너희는 반드시 동차를 생각해야 돼. 구분하지 않고 다 똑같다? 아, 얘는 동일성을 말하는구나. 아, 이 문장은 철학은 동일성을 말하네. 완벽한 해석. 이건 번역일 뿐. 마찬가지야. 이번엔 뭐 하대? 모든 것이 바뀌고 변한대. 달라진대. 이것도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아니지. 그러면 빨리 동일성이냐 차이성이냐. 바뀌니까 당연히 차이성. 아, 모든 것은 차이성을 말하는구나. 완벽한 해석. 이거는 번역일 뿐. 학생들이 선생님, 해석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됩니까? 이 질문들이 많은데 이거 뽑아낼 정도로. 이게 기준이야. 즉 풀마냐 동차냐 이걸 뽑아낼 정도로 해석 연습이 돼야 된다. 이번 방학 때 반드시 잡아내야 돼. 특히 두 번째 문장까지 늘 강조하지. 두 번째 문장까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혹은 동일성인지 차이성인지 이걸 뽑아냈다면 그 다음부터 연결어를 통해서 가속도를 확 줄 수 있는 거야. 평관 기출 연결어고 예시 병렬인 거야. 흔히 순접이라고 하지. 이 연결어를 딱 보는 순간 아까 같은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글을 예측하고 속도를 낼 수 있어. 그럼 영어는 절대 시간이 부족한 과목이 아니다. 그리고 일 등급을 확보할 수 있는 거지. 마찬가지야. 얘네들은 역접 대조지. 이제 글이 달라지겠구나. 앞에 플러스였다면 이제 마이너스로, 동일성이었다면 차이성으로 바로 예측하고 속도를 확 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역접 대조는 기능들이 디테일하게 좀 다르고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학습을 해줄 필요가 있다. 사례로 보면 on the other hand, on the contrary 이거조차도 착각하는 경우 너무 많아. 이건 대조로만 생각하는 경우 많은데 병렬도 가능하다는 거.
이비에스 사례야. On the other hand야. 주어 다르고 서술어 다르네. 여기서는 비가 많이 내리고 가뭄이야. 정확하게 대조. 반면에야. 근데 on the other hand 나왔어. 앞에 on the one hand가 나왔을 경우 이때는 반면에가 아니라 한편 다른 한편. 추가 병렬이야. 앞에 내용을 뒤집은 게 아니란 말이지. On the contrary는 너무나도 잘 몰라. 이거 반면에로 알고 있는데 반면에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있어. 주어 자리에 지시어 나오고 앞에 부정문일 경우 얘는 rather 오히려야. 앞에 내용을 뒤집은 게 아니란 말이야. 오히려 병렬이라고. 같은 말이다. 다시 on the contrary 나오고 주어 자리 지시어 있고 앞에 부정문이야. 그럼 얘는 rather 오히려다. 이거 다 놓치고 있어. 특히 올해 이비에스에서 on the contrary가 전부 다 오히려 뜻으로 사용되다. 반면에 하나도 없었어. 그럼 앞으로 수능에서도 오히려로 쓸 수 있다는 거 조심해야 돼. 정리해보면 두 번째 문장까지 제대로 이해한다. 이게 해석이야. 그리고 연결을 가지고 가속도를 확 준다는 거. 이 모든 과정은 bridge에 들어가 있고 bridge에서 중점적으로 다룬다.